어린이들의 올바른 식습관과 편식 예방을 돕기 위한 인형극이 개최됐습니다. 원주시 어린이 급식지원센터가 준비한 이 공연은 지난 이십구일과 삼십일 이틀에 걸쳐 원주 백운아트홀에서 모두 네 차례 공연됐습니다. 원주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 등록돼 있는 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생 이천여 명이 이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인스턴트 식품을 좋아하고 채소를 싫어하는 이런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고자 우리 원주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편식하지 마라한 주제로 인형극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원주시 어린이 급식지원센터는 이번 공연이 신나는 음악과 율동으로 구성돼 어린이들이 함께 즐기며 교훈을 얻을 수 있도록 기획됐다며 어린이 영양교육 효과 증진과 올바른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